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7년 10월 20일 새벽 아침입니다. 벌써 한 주간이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이 새벽에 잠깐 나누고자 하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마태복음 6장에 우리들에게 선행을 하거나 기도하거나 금식을 하거나 할 때에 늘 은밀하게 하라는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마태복음 6장 4절에 네 구제함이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가 갚으시리라. 사람들은 무슨 일을 하면 속된 말로 나팔을 불고 그것에 대해서 자랑을 하고 자화자찬을 하면서 상급을 잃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은 하늘의 아버지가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도록 하라는 말씀대로 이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인정을 받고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자체가 우리의 목적에 대해서는 안 될 것이며 그로 인해서 우리들 심령 속에 타고 들어오는 사단의 그 교만의 그 문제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받을 상급을 잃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서는 되지 않겠습니다. 이 세상 살아가보면 저 같은 이 세상에서 어떤 특별한 직업이 있어서 하루하루 한 시간 한 시간, 한 날 한 주간 또 이렇게 한 달을 보내면서 어떤 샐러리를 받고 어떤 급여를 받으면서 하루하루를 인생을 살아오거나 규칙적으로 살아오지 못하고 내 평생 사역하면서 제대로 생활비 한번 받은 적이 없는 저 같은 경우는 살아가는 삶 자체가 정상적으로 세상에서 직장생활하며 정규적으로 살아가는 일반 사람들과의 삶과는 근본적으로 많이 다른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선교 현장에서 전공과 전혀 상관없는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늘 소위 말하는 노동과 막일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제는 나이가 되어서 그런 일조차도 할 수 없는, 찾아도 없는 그러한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세상적인 일을 하고 싶지 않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평생 주님을 증거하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증거하는 온전한 종들이 물론 많이 나와 있지만은 주님의 나라는 더 많은 주의 종들과 깨어나 있어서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면서 이 시대의 파수꾼들이 너무나도 필요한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기 때문에 저같이 부족한 자도 주님을 증거하는 일에 사명과 생명을 다 바쳐야지, 하루 종일 내가 10시간 무슨 일을 하면서 운전을 하면서 하루에 어떤 물질을 받아서 생활을 하고 선교를 하고 한다는 것은 매우 그렇게 안 해본 것도 아니지만 효과적이지 못하다는 것을 너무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때로는 주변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간절한 인도하심을 받지만 결국은 모두가 뭐 어떤 일을 하라, 어떤 일을 하라 뭐 이렇게 세상의 일이나 연결해 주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듣기를 원치 않고 궁금해하지 않는 세상을 보면서 저는 깜짝 놀라기도 합니다. 저는 평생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늘 성경을 통해서 보고 묵상하고 기다리는 자로서 여전히 우리는 너무도 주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면서 안일하게 내가 이 땅에서 복을 받고 편안하게 죽어서도 저 천국에서 꽃밭을 걸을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지만 우리의 생각대로 그렇게 인생과 하나님의 나라는 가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어쨌든 여러분 이 아침에 마태복음 6장 4절, 6장 6절, 6장 18절에 보면 주님께서는 구제함과 기도함과 금식함을 말씀하시면서 모두 다 은밀이라는 말씀을 쓰고 있습니다. In privately. 그렇다고 해서 뭐 뒷거래를 하라는 이런 것이 아니라 늘 진실하게 돕는 사람들은 조용히 돕는다는 것입니다. 나팔을 불고 막 그냥 그 소문을 내고, 그죠? 내가 하겠다고 맹세를 하고 이런 자들은 전혀 일평생 거짓말만 반복하지 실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는 것이 제가 이렇게 겪어본 인생길에서 소위 신앙생활 한 사람들이 말이고 그 거짓말이었죠. 그래서 여러분 주님 말씀하십니다. 네 구제함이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가 갚으시리라. 우리가 구제하는 것이 반드시 하나님의 어떤 갚으심의 목적과 그것을 목표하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야훼 하나님 스스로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아버지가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그에 보내신 자 우리 예수님께서 야슈아 하마샤라는 원 이름을 가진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을 입고 오셔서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 피를 흘렸기 때문에 그 피가 우리의 죄를 사했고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의 전 성전이 저와 여러분이 된 것입니다.
여전히 세상의 건물이 성전이라고 하면서 반질반질 아무리 닦아도 그것은 어리석은 은혜로 시작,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의 복음으로 시작해서 율법으로 마치려는 어리석은 자와 같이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탄식한 그 마음과 동일한 것입니다. 처음 사랑 예수님으로 시작했으면 처음 사랑 예수님으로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되었다가 주님의 첫째 부활로 여러분 주께 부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바로 오늘 저녁이나 내일부터 9월 21일이 아닌 10월 21일 한 달 이제 늦은 지금부터 나팔절이라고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21일부터 이제 또 가을절기로서 다시 새롭게 보는 한 달 후에 보는 사람들이 이 관점이 영어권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그날이 주님을 만난 날이다 아니다 이런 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결코 하나님의 시간은 뒤로 가거나 멈춰지거나 연기되거나 무슨 그죠? 무슨 해프닝으로 끝나거나 이제는 뭐 다 쉽게 말해서 뻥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마지막까지 치열하게 영적인 전쟁과 싸움에서 예수님 붙잡고 가정으로 돌아가고 가정에서 바로 자녀와 자기의 온전한 가정을 이루면서 그 가정의 선교의 현장이 되고 주님과 동행하는 자들이 마지막 최후 승리로서 어린 양과 더불어 시온산에 서서 새 노래를 부르는 땅에서 구속함을 받은 첫 열매들이 그 놀라운 부류에 저와 여러분들이 서게 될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는 구제함으로 서로 돕는 일을 할 때에 이와 같이 정말로 은밀하게 돕고서 오직 주님만이 하신다는 마음으로 서로서로를 돕는 일은 매우 중요하다고 봅니다. 저는 이 한국에 나와서 지금 잠깐 이 사역하면서 많은 일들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진실로 돕는 자들은 나팔을 불지 않습니다. 참으로 물에 빠진 자를 살려놨더니 보따리 내놓으라는 것처럼 참으로 이렇게 영적으로도 너무 허망하고 대화가 통하지 않는 그러한 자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지만 그 심판은 주님께서 반드시 수천만 배로 주님께서 걷어가시면서 심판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은 로마서 2장 16절에도 이런 심판에 대한 말이 있습니다. 잠깐 그리 돌아가 볼까요? 곧 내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는 그날이라. 그죠? 우리가 아무리 은밀히 행하고 조용히 하고 뒷거래를 했어도 우리 예수님은 반드시 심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소위 이것을 우리가 주님이 오시면 첫째 부활을 통해서 주님 앞에 서서 베마 심판이라는, 우리가 그 베마라는 것을 뭐 연단장이라는 말로 표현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성경적으로 우리 보면 그것은 베마 심판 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대로서 상급의 심판대가 되는 겁니다. 죄는 이미 예수님이 그 피로서 다 용서해 줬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은밀한 것을 심판하는 그날이라는 것은 주님이 오셔서 우리를 첫째 부활로 오르실 때에 주님 안에서 행했던 모든 것들이 주님 앞에 칭찬이 있고 심판이 있게 된다는 것인데, 그것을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어의 그리스도의 심판대라는 말은 베마 심판대라고 해서 그때도 은밀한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며 그 기준으로 모든 사람의 상급을 결정하신다는 말입니다. 어쨌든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정말 우리가 주님 안에서 구제하는 일과 이런 것들을 은밀히 하면서 오직 주님만이 우리들이 모든 것을 보고 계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정말 진실한 자가 아니면은 이 마지막 때 첫째 부활로 첫 열매로 주님을 만나지를 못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6절에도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했습니다. 조용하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막 그냥 무슨 악을 쓰고 기도하고 무슨 남들 보기에 막 그냥 자기는 신령한 것처럼 막 무슨 접신한 사람처럼 막 이상한 방언을 얘기하며 이따위로 하는 것은 전혀 자타가 스스로 유익이 되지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성경적이지 못한 기도 생활을 인위적인 모습으로 사람의 강요에 의해 사는 이 참으로 불쌍한 영혼들이 세상에는 너무 미혹된 영혼들이 많이 있습니다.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그죠? 자, 기도할 때는 내 골방에, 자신 자신의 골방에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일단 문을 닫으라고 했습니다. 결국은 기도라는 것은 공적으로 뭐 막 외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물론 미스바에 모여서 선지자 사무엘과 같이 저들이 외쳤던 그런 성회도 있지만은 은밀한 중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신다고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연세 많으시고 아프시고 거동이 불편한 사람은 예배 장소에 못 가면 그 기도를 하나님이 받아주시지 않는단 말입니까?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제도 은밀하게 기도도 은밀하게 하라는 이 예수님 말씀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의 열매로 나타나고 실천에 대한 문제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방자히 행하고 자유롭게 행하면서 멋대로 내가 훌훌 날아다닌다고 해서 결코 그것은 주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의 자유를 누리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말씀 안에서의 그 인도하심 속에서의 진정한 자유를 누리면서 주님께 주님 안에서 구제하고 기도하는 우리들이 생활이 되어서 정말로 우리 야훼 하나님 스스로 계신 하나님 앞에 늘 인정받고 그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서 첫 열매로 첫째 부활로 부름받는 우리들이 마지막 최후의 승리가 여러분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은 우리가 단순한 어떤 복을 받거나 단순한 어떤 그 지엽적인 문제로 인해서 하나님과 딜하면서 그렇게 살아간 그런 어리석은 그러한 얄팍한 자는 절대 이 마지막에 첫째 부활의 거룩한 자의 또한 그 복 있는 자의 반열에 쓸 수가 없다는 것을 명심하시면서 모든 것을 우리 모두가 말씀으로 개경하고 갈아엎음으로 주님의 보시기에 합당한 주님의 신부로서의 준비를 완벽하게 마무리하면서 기다리다가 홀연히 이 땅을 떠나는 우리들이 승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6장 18절에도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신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했습니다. 이 아침에 우리는 세 개의 은밀을 얘기했습니다. 구제할 때도 은밀히 하라, 기도할 때도 은밀히 하라, 금식하는 자도 은밀히 하라. 주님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제하면서 특히 헌금하는 문제라든가 하나님 앞에 또 사역자들을 또 이렇게 후원하고 돕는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은 정말로 돕고 협력하는 주님의 쓰는 종들은, 남녀 종들은 정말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조용히 도와주고 조용히 후원합니다. 얼마를 하고 얼마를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을 나팔을 불고 말이죠. 그것을 물어내려고 하고 말이죠. 자, 이렇게 너무도 허황되고 하나님의 물질을 가지고 장난질하는 이런 불쌍하고 사악한 자들이 너무도 이 땅에는 많이 있는 것을 보면서 참으로 안타깝게 그지없습니다. 저는 이런 세상적인 말을, 세상적인 속담을 인용할 때가 너무 더러 있습니다. 너무 답답하기 때문이죠. 참으로 벼룩이 간을 참으로 빼먹는다는 이러한 세속적인 그러한 참으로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제가 미국에서 그 선교 강연을 차 한 대를 가지고 그냥 정말 거의 기적적으로 물만 마시며 돌아다니면서 정말로 결국은 그 본토를 다 지나와서, 그죠? 그 하와이까지 와서 제가 이렇게 이제 어찌하고 고민하면서 있을 때에 세상에 그 중고차 뒤에 내 가방 딱 두 개를 봤는데 하와이 도착하자마자 그 아침에 보니까 그 유리창을 깨고서 그 가방을 두 개를 다 가져갔더라고요. 나는 아무것도 없이 겨우 겨우 운전면허증 하나 제가 그 밖에다 놓고 그 일하는 일터에서 그 조그만 사무실에서 제가 의자 놓고 잠을 자고 화장실도, 그죠? 샤워장도 없는 그곳에서 제가 라면이나 있나요? 빵이나 있나요? 그냥 거기 이 한국 사람이 운영하는 조그만 그 무슨 뭐 캐비넷 가게인가요? 그런 곳에서 잠깐 머무르면서 제가 있었을 때 하루아침에 그 가방에 다 도난당을 보면서 참으로 안타깝다. 그럴 때 저는 그런 생각했습니다. 아, 주여, 벼룩이 간을 빼먹지 이게 무슨 일이란 말입니까? 그냥 하늘만 바라본 적이 있습니다. 아니, 도둑도 참 안타깝다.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을 털고 이 나같이 평생 가방 하나 가지고 돌아다니며 저 오래된 성경책은 그래도 마침 제가 지켰습니다. 그런데 나머지 모든 것들 제가 가지고 다니는 뭐 가족 사진이라든가 제가 어느 학교 졸업하고 이런 모든 그 서류자 이런 것들은 다 잊어버리고 제 옷까지도 다 잊어버리고 지금도 역시 한국 올 때 가방 하나 성경책 하나 갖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나를 어떻게 해서든지 모함하고 중상하고, 그죠? 후원받아서 무슨 호의호식한다고 무슨 좋은 차 가고 오고 간다고 하면서 이러한 말을 통해서 사람들이 나팔을 부는 걸 보면서 아, 아직도 한국은 멀었구나. 이래서 한국이 심판받는구나. 이래서 한국은 미혹된 자들이 많이 있구나. 참으로 저는 마음속에 슬픔과 슬픔을 안고 또한 사명의 자리를 떠나서 주님이 인도하시는 곳에서 새롭게 우리 주님과 더불어 복되고 복된 마지막 사역을 계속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밀하게 보시는 주께서 우리들을 갚으시는 것이지 우리가 자기가 모든 걸 주장하듯이 그렇게 그 사악한 짓을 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그 이세벨의 그 이세벨 여자 이세벨 그 악한 선지자의 그 최후를 보면서 얼마나 처참하게 이세벨이 그 최후를 맞이했는가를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그 심판은 두렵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예후라는 이스라엘의 왕이 된 사사가 이세벨 그 여자를 창에서 내 던지라. 너는 예후 내 편이냐 그 편이냐. 내 편이면 그 여자를 창에서 집어 던지라고 했을 때 그 여자의 말로는 창에서 집어 던짐을 당해서 처참하게 그 인생을 마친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사랑이라는 미명으로 입바른 사랑으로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훼손하는 자들이 이 땅에는 너무도 편만한 가운데 있습니다. 진실로 돕는 자들은 말없이 돕지, 말없이 구제함으로 아버지 앞에 상급을 쌓는 자이지 세상에서 문제 일으키고 자꾸 중상모략하고 사탄의 참수에 걸려서 함께 그 일에 동참하면서 형제를 실족해 하는 자들은 반드시 연자맷돌을 그 목에 걸고 깊은 바닷속에 지옥에 빠지는 것이 더 낫다고 말씀한 주님의 경고를 우리는 반드시 드려야 될 것입니다. 어쨌든 여러분, 이 아침에는 그런 마음속에 여러 가지 마음속에 아픔과 슬픔이 계속되지만은 주님께서 모든 것을 역사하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6장 18절에 이는 금식하는 자로 해서 말씀하셨죠. 은밀한 중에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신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금식기도 한답시고 인상을 쓰거나 말이죠. 나는 금식기도 한다고 머리를 풀어쓰거나 말이죠. 이상한 기인처럼 행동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금식을 하든지 안 하든지도 모르게 조용히 하라는 것입니다. 그죠? 우리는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성령으로 시작해서 지금 사탄 마귀의 율법에 그 저주에 걸려서 다시 모든 사람들이 지금 벌벌 떨면서 예수님을 떠나고 있는 이 마지막 때 사탄의 미혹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걸려드는 것을 보면서 심히 마음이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사랑하는 모든 예수 그리스도를 학수고대하며 깨어있는 모든 이 광야의 소리를 듣는, 그리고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예수님의 그 첫째 부활로 부름받을 사랑하는 모든 남녀 종된 여러분들, 오늘 2017년 10월 20일 금요일 새벽 아침이 이제 밝아오고 있습니다. 이 한 주간이 이제 모든 또한 새로운 기대 속에서 하루가 또한 저물어가면서 또한 외국 사람들은 내일 21일이 나팔절에 새로운 한 달 후의 시작이라고 또한 이렇게 호들갑을 떨고 있지만은 알게 뭡니까? 누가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누가 누구를 조롱하고 누가 누구의 그 전파함을 감히 우리가 조롱할 수 있겠습니까? 모두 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면 함께 우리가 모든 것을 듣고 참고하고 우리는 저마다의 현실에서 불러진 그 현실에서 무릎 꿇고 주님과 교제하며 주님과 성령 안에서 예수님의 피로 두루마기를 빠는 회개 생활을 감당하며 언제든지 주님 오시더라도 공중의 들림에 이 놀라운 첫째 부활에 우리가 함께 공중에서 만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요한계시록 20장에 말씀하죠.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거룩하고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이 세상은 평안하다 안전하다처럼 이렇게 보이지만 멸망이 홀연히 갑자기 서든히 이렇게 우리 앞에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하늘에 운석들이 떨어져서 지구로 돌진할지, 갑자기 어디에서 진도 100의 큰 지진이 이 지구를 완전히 강타할지, 화산이 폭발해서 미국의 3분의 2가 갑자기 날아갈지 아무도 아무도 알 수 없는 폭풍전야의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진실로 주님이 말씀하시듯이 남을 도울 자, 후원할 자, 그리고 기도하는 자, 그리고 예배 참석하는 자, 실천하는 자는 조용히 실천하고 행동으로 보이지 절대 나팔을 불거나 말로서 남을 실망 주거나 실족해 하는 주님께서 가장 가증하게 여기는 자의 오만한 자의 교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은 참으로 겸손하고 예수님의 이끌림 받아 성령의 음성을 들으면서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그 간절한 마지막 경고와 사랑의 메시지를 들으면서 주님 만날 준비를 하는 저와 여러분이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끝까지 사악한 자의 반열에 여러분 서지 말고 남을 괴롭히고 중상하고 정말로 실족하는 자리에서 벗어나서 진실로 예수님의 종된 자리로서 여러분 부름받은 그 자리를 지키면서 모두가 저마다의 영적인 골방에서 이 놀라운 예수님 만왕양 만주의 주를 맞을 준비하다가 마지막 나팔의 홀연히 변화해서 들림을 받아 첫째 부활로 찬란하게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고 아버지 보좌에 아버지 보좌에 모두가 함께 여러분의 자녀와 가족을 함께 동반하고 여러분에게 맡겨진 귀한 양들을 한 사람도 땅에 잃지 않고 함께 주님을 영광 중에 만나는 최후의 승리자들이 될 수 있게 되시기를 다시 한번 사우스코리아의 한 조그만 주님이 불러주신 곳에서 계속되는 광야의 소리로 주님의 오심을 이 땅에 증거하는 깨어있는 이 시대의 종된 남녀 종된 여러분들과 함께 이 아침에 이 주님의 귀한 말씀, 모든 것을 구제할 때도 은밀해라, 기도할 때도 은밀해라, 그리고 모든 주님 앞에 금식할 때도 은밀하라는 이 주님의 귀한 말씀을 기억하면서 사람에게 보이려고 행동하거나 사람에게 보이라고 남을 돕거나 뭐를 하지도 않고 하지도 않고 하겠다고 계속 약속이라 하면서 실없는 사람이 되면서 주님 앞에 제외되고 불법을 행하는 자가 되지 말고 정말로 계시록 14장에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주님만 따라가는 이러한 복된 자들이 되어서 최후의 승리자로서 서는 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 오심이 가까운 이 광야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